형님 등수 안 가르쳤잖아.
나는, 나는 백 등 안에만 들어와 있으면 돼요. 다 따라갈 거니까.
백 등 안에만 들어와 있어도 상당한 거라.
네, 그럼요. 그래.
우리 찍을 거야?
야, 백 등 안에 들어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백 등 안에
아, 예, 그러니까. 백 등.
일 등은 아닌데.
어, 예. 괜찮아요. 다 따라갈 거니까.
일 등 하고 싶었어?
음, 음, 음.
일 등은 안 되지.
자, 부천에서 일, 이, 삼 등. 예, 다오시민 등급 일, 이, 삼 등 다 나왔습니다. 자, 일, 이, 삼 등. 사 등은 누구예요? 사 등은?
사등, 사등, 오등 아직 안 나왔어.
예. 자, 일 등, 일 등 어디 있어요? 일 등. 자, 일 등. 잠깐만.
사등이 왜 없어?
자, 일 등.
사등.
자, 두꺼비 폼장님. 자, 일 등 하신 소감을 한번 말, 말씀해 주세요. 일 등 한 소감. <laughs> 소감. 자, 일 등 소감.
빨리 해.
<laughs>
무슨 소감을 해. 빨리 해.
몰라.
지금
지원티가
자, 일 등 축하드리고 자리 잘 지키십시오. 어, 다 제가 따라갈 겁니다. 자, 자, 이 등 누구예요?
지원티가 칠만 개가 넘어.
이 등. 이 등 누구예요? 시영폼장님. 음. 자, 이 등 시영폼장님. 자, 한 말씀 하세요. 한 말씀. 예, 축하합니다. <laughs> 예. 자, 이 등 소감.
소감, 소감, 소감.
네, 예.
소감 한마디.
응.
소감 한마디.
<laughs>
말씀하셔요.
자, 이 등 자리 잘 지키십시오. 화이팅! 예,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대단해, 대단해.
두꺼비는 따라갈 수가 없어.
자, 우리 삼 등. 자, 김민설 수석폼장님. 자, 인터뷰 한번 하시죠.
아, 저기.
예.
네, 오늘 지원티 어, 일 등, 이 등, 삼 등이 부천에서 나왔는데요.
<laughs> 네.
저는 삼 등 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더 열심히 또 도전해서 또 좋은 유지하고 또 도전하겠습니다.
예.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자, 또 사 등 있어요? 부천에 사 등 있습니까? 예. 사 등 없어요, 이제? <laughs>
여기가 여기가 팔 등이야, 구 등이야.
팔 등. 폼장님 몇 등이세요?
구 등입니다.
아, 진짜 다들 앞서가시네. 나는 게임이 안 돼. 자, 오늘, 어, 솔핀지갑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어, 지원 앱에 들어가시면, 어, 등급이 이제 다 보입니다. 이제, 어, 우리 회원들 등급, 어, 지원티에서, 지원에서 볼 수가 있고요. 어, 참여도 기여도 이 체크가 어, 상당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어, 본사 세미나나 지방에 에, 전국에 세미나가 있는 곳에는 여러분들이 참석하셔서 꼭 어, 출석 체크 반드시 하시고요. 음, 그 기여행위, 에, 이구몰 기여행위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을 어, 빠짐없이 잘 에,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등급에 따른 지원티가 지급이 되고 리워드가 지급된다는 사실 에, 여러분들 놓치지 않기를 에, 바랍니다. 오늘은 어, 부천 본사가 이제 지원티 업그레이드 되는 바람에 에, 굉장히 떠들썩합니다. 축하, 뭐, 축하도 많이 나오고요. 에, 많은 분들이 예, 기뻐하고 있는 그런 예, 모습입니다. 어, 솔핀 지갑 업데이트 축하드리고 예, 전국에 계시는 다오 시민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십시오.